현대 한국의 도시 생활은 빠르고 바쁘다. 아침마다 알람 시계가 울리고 서둘러 옷을 입으며 출근길에 오른다. 지하철은 출근 시간대에 특히 혼잡하며 사람들은 각자의 일상에 몰두한다. 이러한 반복적인 아침 루틴은 피로감을 유발하며 많은 이들이 하루를 시작하기 전부터 지친 상태로 만든다. 출근 후 사무실에서는 컴퓨터 모니터 앞에서 업무를 처리한다. 쌓인 문서와 끊임없이 울리는 이메일 알림은 정신적 피로를 가중시킨다. 동료들은 하품을 하며 지친 모습을 보인다. 이러한 업무 환경은 창의력과 생산성을 저하시키며 많은 직장인들이 무료함과 스트레스를 느끼게 한다. 점심시간은 짧은 휴식의 시간이지만 많은 이들이 이 시간에도 머릿속은 복잡하다. 혼자 도시락을 먹으며 창밖의 하늘을 바라보거나 핸드폰을 스크롤하며 정보를 소비한다. 이런 짧은 휴식 속에서도 사람들은 무언가 허전함을 느끼며 진정한 휴식이 필요함을 깨닫는다. 퇴근 후 거리는 저녁 노을로 물들고 사람들로 붐빈다. 지친 표정으로 걸어가는 직장인들은 하루의 무게를 다시 한번 느낀다. 이 시간은 일상의 공허감이 가장 두드러지는 순간이다. 바쁜 하루를 마치고도 마음이 채워지지 않은 상태로 집으로 돌아간다. 집에 돌아와 어두워진 방을 바라보는 순간 비로소 멈추는 시간이 찾아온다. 소파에 앉아 TV 리모컨을 들고 있지만 마음은 여전히 복잡하다. 이 순간은 하루를 정리하고 자신을 돌아볼 수 있는 소중한 시간이다. 아무것도 하지 않는 순간의 고요함이 중요함을 깨닫는다. 창문 밖을 바라보며 시간이 흘러가는 것을 지켜보는 순간 마음이 차오른다. 빗방울이 창문을 타고 흘러내리고 시계 초침이 움직이는 소리가 들린다. 아무런 목적 없이 시간을 보내는 것이 때로는 가장 큰 위로가 된다는 것을 깨닫는다. 이 순간의 평화로움은 바쁜 일상 속에서 찾기 힘든 소중한 시간이다. 잠들기 전 침대 위에서 스마트폰 빛을 보며 하루를 정리한다. 달빛이 창문을 통해 들어오고 편안한 표정으로 마무리한다. 이 시간은 하루의 끝에서 비로소 편안함을 발견하는 순간이다. 작은 위로와 함께 내일을 준비하는 시간이기도 하다. 주말 아침은 평일과 달리 느릿하게 시작된다. 커피 향이 방을 채우고 책장을 넘기며 여유를 즐긴다. 계획 없는 휴식의 아름다움을 느끼며 바쁜 평일과 대비되는 여유로운 시간을 만끽한다. 이 시간은 자신을 위한 소중한 순간이다. 공원 벤치에 앉아 나뭇잎과 지나가는 구름을 바라보며 사색에 잠긴다. 자연 속에서의 정적인 순간은 마음을 평안하게 만든다. 바깥에서도 아무것도 하지 않음으로써 얻는 평안은 바쁜 일상 속에서 찾기 힘든 소중한 시간이다. 이 순간은 자신을 돌아볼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한다. 모든 장면을 종합하며 일상의 소중함을 재발견한다.
미소 지은 얼굴과 편안한 포즈에서 하루의 여유로움이 느껴진다. 아무것도 하지 않는 시간이 주는 의미를 깨닫고 바쁜 일상 속에서도 소중한 순간을 찾는 법을 배운다. 이 순간은 일상의 아름다움을 다시 한번 느끼게 해준다.